가차하고 시작하도록 합시다. 콩오요카테위스. 이거나 볼까? 어, 잠깐, 뭐 밑에 뭐라고 써있는데? 신 캐릭터는 레벨 오십이랑 필살기 레벨 삼으로 나온대요. 아, 그래? 그러니까 레벨업을 따로 시킬 필요가 없다는 뜻인 건가? 그러면? 그러네. 이 가차로부터 출연한 아래의 캐릭터는 레벨 오십으로, 그래서 필살기 레벨 삼으로 친구가 됩니다. 나이트 냐서, 로보냥 케이, 기사단장, 케타롯, 대마도사, 위슬린, 그리고 암주 킹까지. 개 해잔데? 좋습니다. 시작해보죠. 첫 번째 가차. 와, 디자인 이쁘다. 아, 얘는 안 이쁘다. 넌 안 이뻐, 위스퍼야. 빨간 녀석. 새로운 애는 하나도 없고, 야성한 캐릭터 하나 있긴 있는데, 보노보노. 두 번째 가차. 잘 나오겠지? 그렇지. 무지개가 한 번 나와줘야지. 아니, 한 번으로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어. 아, 금색에도 나와도 좋은데. 그러니까 이렇게 새로 나온 애들이 레벨 오십으로 나온다. 객관적으로 뽑기 망하기 실패. 미션 들어오자마자 실패. 즉시 <laughs> 실패.
미션 실패.
미션 실패. 잔넨 데스네. 냐서, <laughs> 나이트 냐서 나왔습니다. 우와, 봐봐. 레벨 오십으로 시작해. 엄청난데? 그리고 필살기 레벨도 삼으로 시작. 와, 이거 엄청 좋다. 나는 나이트 냐서 이 검으로 모두를 지킬 거다냥. 나이트 냐서와 친구가 되었습니다. 아, 저번 이벤트 때 가차 개 망한 거를 이렇게 한 번에 보상을 받네요. 다른 것도 좀 나와줬으면 좋겠지만. 우와, 이거 진짜 신기하다. 좋습니다. <laughs> 순식간에 <laughs> 사과님이 주신 미션 순식간에 끝나버렸어. 아, 하지만 감사합니다. 실패 비용 천 원. 제한된 데스네. 마지막 미션, 아, 마지막 가차. 무지개 하나만 더 나와라. 하나만. 제발, 제발. 아, 금색이네. 하나네.
약간 홀로라이브 때랑 비슷한 느낌인데, 홀로라이브 때도 첫날에 트리플 제트 나오고 그, 그 외의 거는 되게 오랫동안 안 나왔었는데, 하지만 백이십 엔 가차가 있기 때문에 가봅시다. 제발 특효 하나, 특효 하나 가져가자. 아니네, 아니네. 뭐야 이게. 못생겨가지고. 하지만 사백구십 엔 가차. 이게 아마 이제 시작전 마지막. 뚠뚜두둔 뚜둔. 오, 아씨, 나 금, 아, 무지개 나오는 줄 알고 순간 놀랐는데, 히모지. 아, 아, 얘도 야수왕 캐릭터구나. 아, 왓슨 그때 그 홈즈 나왔을 때 그거구나. 웅가 홈즈. 웅가 홈즈 아직도 없는데. 좋습니다. 할 만큼 했어. 오늘 할 만큼 했고, 저는 이제부터 영상을 뚝딱뚝딱 만들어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포인트는 생각보다 많이 모이지 않아서 오십 가차째는 돌리지 아, 못했는데 사실상 오십 가차까지 할 필요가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 아무튼 저는 갑니다. 안녕. 안녕.